할렐루야. 오늘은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중심으로 기록된 말씀대로 지켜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하신 말씀대로 반드시 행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은 이것을 분명히 믿었던 사람이고 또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울 왕에게 쫓기면서도 그는 자기의 감정, 상황, 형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는 돌아서서 고난의 길을, 다시 사울 왕을 피해서 힘든 도망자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갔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았던 그 다윗이 이제 아들에게 유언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이죠. 그렇게 유언을 합니다. 이 율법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켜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이것은 어떤 그런 그 지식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다윗이 경험했던 이야기로 지금 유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일을 자기가 실천해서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고 복을 주셨던 일들을 다윗은 경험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아브라함에게도 동일한 일들을 보여주셨던 것이, 그 이스마엘로 인해서 실패하고 있던 이스마엘을 키우던 아브라함에게 99세 때, 창세기 17장에 보면 99세 때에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 앞에 완전하라. 무엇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는 준행하라 라는 그런 이야기죠. 아브라함이 이 말씀의 부분들을 가지고 나가서 이삭을 얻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 많은 사람들 앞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18장 19절에 보면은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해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라. 결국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서라, 규례와 율례를 지켜라 라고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를 축복해 주시기 위하였던 부분들임을 언급해 주고 있죠. 이 이야기를 레위기에 또는 신명기에 계속 이야기하면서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또 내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내가 너를 형통하게 열매를 맺게 하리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신명기 10장 12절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로 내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섬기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던 것이죠.
오늘도 설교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뭘 원하느냐? 어떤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밖에 원하시는 부분들이죠. 만약에 내 배우자가 나에게 가장 최상의 최고고 좋은 것을 공급하는데 나에게 만약 1억을 요구 1년 365일 중에서 단 하루만 내 첫사랑과 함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말하면 여러분 어떠시겠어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죠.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나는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 다음에 나를 사랑하라, 나를 섬기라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내 계명을 지켜라. 말씀대로 행하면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주는 이 유언의 명령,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를 주고 있습니까? 다윗은 경험했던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지켰던 것이 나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까? 다윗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 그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그는 경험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오늘 본문 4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 행하면 이스라엘 왕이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저는 이야기가 왕위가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지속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임재, 성령님이 그와 함께 동행하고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명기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은, 순종하면은 하나님의 임재, 성령님이 나의 삶 가운데 함께하면서 내 자손 속에, 우리의 후손 속에 함께하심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약속해주고 있는 것이죠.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이 결코 우리는 어렵지 않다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어떤 일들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나와 내 후손에게 성령님이 동행하시는 일을 경험시키고 또 성령님을 통해서 모든 일을 이뤄나가시는 아름다운 주인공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